안녕하세요. 대명당 공인중개사 성호 박철환입니다. 3개월 전 평택시 지제역 근방 아파트 풍수지 인테리어 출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14층에 살고 계신 의뢰인께서는 신혼부부이며 안방에 부부 침대와 한 살 된 아기 침대를 같이 쓰고 있었습니다. 안방에는 큰 수맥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곳으로 의뢰인에게 여기서 잠을 자면 가위 눌리는 현상이나 몸이 많이 불편하고 힘드실 텐데요 라고 하니 남편이 이곳에서 잠을 자면 꿈속에서 이상한 사람들이 나온다고 하고 자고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힘들다고 하였습니다. 집 전체를 살펴보니 남편 서재실과 아기 놀이방 벽을 두고 명당 혈이 반반 걸쳐 있어 남편 서재실을 침실로 사용하시고 아기 놀이방에 아기 침대를 놓고 잠을 자야 한다고 하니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실 소파 쪽에 작은 명당 혈이 있어 이곳에서 TV를 보면서 아기와 함께 쉬도록 하라 하였습니다. 그 후 이렇게 잠자는 자리, 소파 자리 등을 풍수지리 인테리어 한 결과 자리를 옮긴 후 남편은 편히 잠을 자고 가위 눌림 현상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잠자는 자리, 소파 자리 등은 혈을 찾아 자리하여야 하고 수맥 등의 흉한 기운이 지나는 자리는 피해서 자리하여야 합니다. 전국 어디든 원하는 명당 부동산 매물을 찾아 중개하는 공인중개사이며 지역마다 매물을 가지고 계신 공인중개사분들과 공동중개합니다. 양택, 전원주택, 귀농, 귀촌, 아파트, 공장, 빌딩, 상가, 사무실, 식당, 사찰, 절터, 암자, 법당, 기도터, 신당, 굿당 등 음택, 묏자리, 묘지, 산소, 납골묘, 납골당, 수목장 등 풍수지리 명당터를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 풍수지리 명당, 수맥, 점검, 감정하며 풍수지리 인테리어 관심 있는 분 전화주세요.